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이론을 실무로 풀어보는 김종곤TV의 김종곤입니다. 오늘 세진전기공업사의 문영택 사장님을 만나 뵙고 일전에 올린 변압기 CEO에게 배우다에 대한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에 대해서 8개 정도의 질문에 대해서 사장님으로부터 직접 설명을 들어보는 그런 인터뷰를 사실 오늘 진행을 하던 중에 사장님께서 거래처로부터 갑작스런 호출을 받고 가시는 바람에 오늘 사장님과의 인터뷰가 성립이 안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질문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세진전기공업사 문영택 사장님께서 여러분들 질문을 상대로 저에게 말씀을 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질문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에 대한 질문사항 1번, 변압기 가극성, 감극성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께 변압기의 가극성과 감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변압기를 먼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변압기는 좀 작지요. 작은 변압기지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기에 충분한 변압기입니다. 이 부분이 1차 변압기입니다. 1차 권선이죠. 이 1차 권선은 220이 들어가게 되면 이 반대쪽에 2차 권선 측에 9V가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전압인 220V를 9V로 다운시키는 Transformer죠. 이 Transformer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Transformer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 그림을 그리면서 변압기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감극성과 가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변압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에는 1차 권선과 2차 권선이 있지요. 그래서 1차 권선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프링처럼 생긴 것은 우리는 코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이 1차 코일이죠. 역시 2차 코일도 이렇게 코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체를 스프링처럼 꼬아 놓은 것을 우리는 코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요. 그래서 1차 코일에 걸어주는 전압을 우리는 1차 전압이다. 그래서 V1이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이 V1은 저는 1000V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전압으로 1000V를 걸게 되면 방금 보셨던 이 변압기에 1차에 1000V를 걸었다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변압기는 지금 우리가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변압기는 이런 작은 변압기가 아닌 굉장히 큰 300kVA나 450kVA나 또 어떤 거는 1000kVA짜리의 큰 변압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큰 변압기도 결론적으로는 이런 원리를 벗어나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변압기를 상상하시면서 이 변압기, 칠판에 있는 변압기를 상상을 같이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공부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말씀드리죠. 전기 공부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차에 1000V를 걸게 되면 2차 전압은 역시 저는 V2라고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고요. 이 V2에는 500V가 걸릴 수 있도록 코일을 감아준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변압기는 1000V의 권수와 그 다음에 500V의 권수비, N2분의 N1이 바로 A죠. 이 권수비에 의해서 1차는 1000V를 입력을 넣게 되면 아웃풋, 바깥으로 나오는 전압이 500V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결론은 전압비 있는 권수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변압기에는 여기에 이렇게 외함이 있습니다. 변압기는 이렇게 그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일을 감을 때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감아주는 것을 우리는 이름을 감극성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첫 번째 코일은 감극성으로 감은 변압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변압기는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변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는 이 패러데이 법칙의 전자유도 법칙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E, large E라고 전압을 얘기하지만 이렇게 변압기나 발전기에서 발전이 되는 유기기전력을 우리는 small e라고 하고요. 이 small e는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n에 dt분의 d파이만큼의 전압이 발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E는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n 권수죠. 마이너스 n의 시간의 변화율에 대한 자속의 변화율만큼의 유기기전력이 생긴다라는 이런 전자유도 법칙이죠. 이런 전자유도 법칙에 의해서 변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코일을 감을 때 같은 방향으로 감는 것을 우리는 감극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오른편에 또 하나의 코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차를 꼬불꼬불꼬불꼬불 하니 도체를 이렇게 스프링처럼 감은 것을 우리는 코일이다 하고요. 또 2차 코일을 또 똑같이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려서 또 2차를 이렇게 인추로 낸 것을 우리는 2차 코일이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1차에 걸리는 전압을 V1이라 하고요. V1은 역시 이곳에도 1000V를 인가하도록 하고요. 자, 2차에는 여기도 역시 500V, 여기 감극성과 같이 V2는 500V를 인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여기도 이렇게 외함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일을 감을 때 이곳은 같은 방향으로 감았기 때문에 감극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반대로 코일 감은 방향을 반대로 감은 것을 우리는 가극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찍은 부분은 코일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압기의 극성이라는 것은 유기기전력이 상대적 방향을 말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일의 방향에 따라서 발전기라면 유도 기전력 또는 유기 기전력의 방향이 바뀌겠죠. 그래서 코일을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감게 되면 감극성이 되고요. 코일의 방향을 반대로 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가극성 변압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가극성 변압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기기사 실기를 공부하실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대한민국의 변압기는 감극성으로 감는다, 이렇게 여러분들 거기까지만 설명을 들었을 겁니다. 제가 오늘 세진 전기공업사의 문영택 사장님으로부터 설명을 듣기로는 대한민국은 감극성으로 변압기를 감는데 그 이유는 바로 혼촉 방지입니다. 혼촉 방지판 또는 혼촉 방지라는 것은 1차, 이쪽이 1차 권선이죠. 이쪽이 이 부분이 2차 권선이죠. 1차 권선 코일에 어떤 문제가 발생이 돼서 1차 코일에 누설 전류가 발생이 됐단 말입니다. 이렇게 누설 전류가 발생이 됐을 때, 이 누설 전류가 2차 코일에 유기되면서 엄청나게 큰 전압으로, 뭐 엄청나게 큰 전압이라면 결론적으로 1000V와 500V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감극성은 만일 이렇게 혼촉이 발생이 됐을 때, 혼촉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이 2차에 유기되는 기전력이 1000V와 500V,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이 변압기, 감극성 변압기와 가극성 변압기에 똑같이 1차 코일의 혼촉 사고가 발생이 됐을 경우에 감극성 변압기는 이 1000V의 2차의 권선에 걸리는 전압에 1000V 마이너스 500V의 된 500V인 500V가 이곳에 인가가 되기 때문에 500V가 인가가 되고요. 이 가극성 같은 경우는 이 방향으로 인해서 1000V 플러스 500V 혼촉 사고가 발생이 되게 되면 이 가극성에는 1500V가 유기되기 때문에 높은 전압이 유기되는 이 1500V를 지양을 하고 사용하지 않고 대한민국에서는 혼촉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500V 낮은 전압이 발생이 되는 감극성을 사용을 하더라. 그래서 감극성 변압기는 방향에 따라서 혼촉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이곳에는 1차에 걸린 1000V에서 방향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500V죠. 2차에 500V가 돼서 결론적으로 500V의 전압이 이곳에 유도가 되지만 이 가극성 같은 경우는 1차에 1000V에다가 더하기 2차에 500V에서 1500V가 유기되기 때문에 위험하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 부분, 이 감극성 변압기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1번 질문, 변압기의 가극성 및 감극성에 대한 설명, 변압기의 원리와 그 다음에 왜 대한민국에서 감극성을 사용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